안녕하세요. 4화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원래는 4화까지만 하는 걸로 돼 있었다? 끝나고 나서 한 한 달 있다가 연락이 왔어요. 이거를 더 찍어야겠다. 내부에서 결과가 좋아서 더 찍기로 했다. 더 찍자. 그래서 더 찍었어요.
저희가 이번에 12개를 아이템을 짰거든요.
추가 12개를 더해가지고 16편이에요.
저는 이제 아이템 짜면서
아니 오늘 가니까 또 뭐 시즌2 얘기를 하셔가지고 대답을 안 드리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엄청 부드럽다.
그죠?
엄청 부드럽다. <laughs> 양이네.
그냥 또 양이면 안 되잖아요. 얘 보면은 어디가 제일, 어느 부위가 제일 커요?
얼굴? <laughs> 얼굴? <laughs> 얼굴?
참고로 이 양 인형은 집에 가져왔는데요. 주셔가지고 승우가 엄청 좋아합니다. 항상 끼고 자고 있어요.
머리?
맛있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 얘 너무 귀엽잖아. 머리도 크고.
귀엽잖아요.
왜요?
아, 이게 원래 있는 요리고 굉장히 유명하고
네. 그럼요.
왜 난 다 처음 듣지?
오늘 그래서 주재료는 뭐냐? 짜잔! 짜잔!
저는 이거 엄청 많이 보던 거거든요. 이거 벤이랑 일할 때 매일 3개씩 삶았어요. 양머리 3개랑 소머리 3개씩 삶았어. 그 다음에 돼지 머리도 3개씩 삶았어. 헤드 치즈라 그래가지고 누른 고기가 있어요. 누른 고기. 머릿고기의 그 외국 음식 버전이 헤드 치즈예요. 헤드 치즈. 머리로 만드는 치즈 이래가지고. 그래서 head cheese platter를 예전에 벤이 팔았었어. 레스토랑 메뉴에. 이걸 삶으면은 발골을 하면은 해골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벤이 맨날 그 해골들을 잔뜩 모아가지고 무슨 씨발 저승사자 코스프레 하는 것처럼 벽에다가 쭈르르 걸어놨어.
귀한 걸 가져왔어요. 왜요? 인사 좀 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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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가 달라요?
되게 음흉한 미소 지으면서 맨날 거기서 사진 찍고 그랬어요.
뭐가 달라? 지금 안고 있는 거 뭐가 달라 이게? 얼마나 귀여워.
벤도 제정신이 아니죠.
내 옆에서 막 이러면서 인스타 찍은 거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찍었다고 맨날.
아, 이것도 있어요.
사냥 트로피 같은 느낌으로.
이거는 양 어깨살, 꼬치할 때 많이 먹잖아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뭐겠어요? 이거는 뭐겠어요? 본인 몸에도 두 개 있어요. 본인 몸에도 두 개 있어요.
가슴?
아니,
두 개 있으면
돈 없을 때 뗐다 붙였다는.
네.
돈 없을 때 신장?
돈 없을 때 시작이 왜 바로 나온 거야?
오늘 할 거는 kidney pie라는 거예요.
키드니가 신장. 파이?
맞아요.
Kidney pie 또 영국 요리 중에 굉장히 유명한 요리죠.
원래는 이제 신장이랑 흑고기 남은 고기들을 섞어가지고 파이 안에다 집어넣어 미트 파이처럼 먹어요.
이 이상한 요리들은 대부분 다 영국에서 왔습니다, 여러분.
미트 파이는 먹어봤나요?
그렇게만 먹어봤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소머리나 돼지머리도 되게 오랫동안 끓여요.
크로켓도 영국 음식이죠.
이거를 이제 넣고 머리가 잠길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네. 얼마큼 남아요?
좋습니다. 10시간 끓여야 돼서 미리 준비해 왔어요.
10시간 끓여야 돼요. 그래가지고 매일 아침에다가 올려놓은 거 저녁에 내려가지고 손질해놓고 집에
아.
도가니탕 냄새 확 나죠?
가서 굳혀놓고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굳어져가지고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전에
네. 오.
이렇게 됐어요.
캐나다에서 일할 때는
머리 같진 않네요. 이렇게 하니까.
아니, 이렇게 하니까 머리 같지가 않다고요?
항상 이거를 아침에 올려놓고 저녁에 꺼내서 헤드치즈 만들어놓고 퇴근하고 이런 거를 계속 했어요.
네, 오히려 고기 같아요.
삶으면은 저렇게 홀라당 벗겨져요.
그리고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바로 그냥 먹어요?
수육도 그냥 삶아가지고 먹는 거잖아요.
아,
얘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거? 장조림 같잖아요.
뭐, 그럼 뭐예요? 뭐, 어디 부위예요? 뭐예요?
머리요.
그냥 먹어요?
응. 맛있어 보인다.
아니 저거 맛있어.
쫄깃쫄깃. 장조림 같은 느낌인데?
겁나 부드러운데?
눈이 동그래지네.
그래, 엄청 부드러운 장조림 같은
살을 조금만 좀 발라주고 있어요.
아, 네네.
느낌이라고.
이제 그 세상에 있는 거의 모든 음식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장조림, 기름기가 가득한 장조림 같은 느낌이야.
진짜.
되게 맛있어.
다 발랐으면 뼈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제가요?
들어주세요. 네, 들어주세요.
네가 하세요.
이게 너무 잘 익어가지고 저 두개골이 두 개가 분리가
예, 눈 가려줄게요.
왜 그러세요? 얼굴을 가리던지 얼굴을 가려.
됐는데 적당할 때 꺼내면은 그 양머리 두개골이 딱 그 형태를 유지한
제가 해드릴게요. 이거 뭐예요? 눈이 있는데?
아, 눈이 있어요?
채로 뿅 하고 튀어나와요.
누나, 여기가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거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다 걸어놓는 거예요.
요 상태로 뿅 나와야 정상이에요.
서부 영화에서 이렇게. 본 거 같아요.
이런 거를 벽에다가 준내
그죠?
이렇게 딱 걸려있죠.
걸어놨어요, 벤이.
근데 집 같은 데 걸어놓잖아요.
그리고 그 지팡이 끝에 저런 거 달려있는 것 같아.
네.
자, 이거 한번 볶아봅시다.
가나요?
네, 가시죠.
아! 얼마 좋아요. 비주얼이. 이제 요리하는 것 같고. 머리는 사라지고.
오이시쿠나레.
모두가 행복해지는 상황만 나왔잖아요.
그냥 고기 같은 것만 남아있고.
그럼요. 해가지고 바로 이제 와인 촥 해가지고, 팍 해가지고.
불났으면 좋겠죠?
예.
내드릴게요.
셰프.
저게 그 포트 와인이라는 건데 예전에 그 권 셰프님 레스토랑에 있어서 한 병에 6만원짜리 와인 잔뜩 넣었다 그랬잖아요.
우와, 대박!
저게 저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와. 오늘 이거 먹고 오늘 취합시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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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요리를 먹고 왜 취해요?
우리 묻어야 된다고.
와! 그만, 그만, 그만! 아니야! 향이 너무 좋다. 아니, 이 와인 향 자체가 엄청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서양식 소스를 만들 때 저 포트 와인을 집어넣어
그거 가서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거는.
살짝 녹으면은
주면은, 포트 와인 아니면 마데이라 와인 이런 거 넣어서 하면은
얘를 이렇게
불어가지고 벽에 주세요.
진짜 고급지고 맛있고 색깔이 아름다운 게 나옵니다.
겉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줘요.
특히 저 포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완성된 소스의 색깔을 굉장히 진한 갈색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엄청 고급스러운 와인 색깔의 소스가 나와요.
아, 딱 맞게. 진짜 대박이다. 이거 처음 해보는데. 오, 제가 가는 것 같아. 오.
와인에 설탕 넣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신데, 실제로 이제 그 원가를 떨구기 위해서는 포트 와인을 안 쓰고 일반 조리용 와인에 설탕을 섞는 데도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
근데 그 설탕을 섞어서 나는 단맛과 양파를 볶아서 나는 단맛은 좀 다른 종류의 단맛입니다.
맛있겠다.
여러분들 왜 설탕의 단맛과 꿀의 단맛과 무슨 뭐 제로 칼로리 그런
아, 와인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헉, 다 넣어요, 그냥? 때려 부어버리는 건가요, 혹시?
아니죠. 위에다가 덮어줘야죠.
감미료의 단맛, 뭐 조청의 단맛, 올리고당의 단맛 다 다르단 말이야.
아, 근데 이것만 봐도 이렇게까지 맛있어 보이는데 왜 한국에서 안 먹을까요?
그래서 설탕과 와인을 졸여서 나는 단맛도 다른 단맛이다.
이거 언제 다 이거를 그냥 덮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센스가 나와야 돼요. 좀 전에 그 센스가 있다고 했으니까 센스를 좀 볼게요.
이게 이제 그 파이 그 격자무늬 만드는 거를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격자무늬.
처음 해보는 건, 어우, 저는 손재주는 굉장히
스누피나 뭐 이런 데서 보면은, 스누피 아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
손재주 좋아요?
톰과 제리 이런 데 보면은 저런 격자무늬 파이 나오잖아요. 그 만화에서 나오는 애플파이 있잖아요.
일단 보이죠? 그러면 이거 다음 어떻게 했어요? 이거 위에
너무 예쁘다.
이제 여기서 이제 능지가 나오는 거죠.
두 번째를 두 번째를 들어요.
능지. 이걸 할 줄 알아야지, 이거.
와, IQ 테스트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그럼 할 수 있어요.
이분도 차돌 짬뽕을 먹은 것 같네요, 지금 아침으로.
잘한다? 잘하네. 안 되겠는데?
아니 머리는 저렇게 잘 땄으면서 왜 파이는 땄지 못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란물 한번 발라주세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많이 발랐나?
이러면 색깔이 조금 더 이제 이쁘게 나와요.
네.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웬일이야.
아, 구우면 됩니다.
됐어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아니, 그냥 완전 눈에 띄는데요?
그죠?
와, 와.
이거 이제 파이 반죽이.
비주얼이 진짜 역대급 아니에요, 지금?
Kidney pie.
냄새도 역대급이에요, 오늘.
아니, 막 라미전 이러고 보다가 아, 너무 셰프님이 확 달라져 보이고.
라미전.
라미전.
안에 기름이 좀 있는데 이렇게 들고 있을까? 아, 좀, 아, 좀. 아, 이거 치워요.
아니, 아니.
Before, after.
믿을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어. 아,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 소리 미쳤다.
무럭, 모락, 모락.
이거 맛있었는데. 이거 맛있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만든 음식 중에 top 3 안에 들어가요.
이메맛에서 했던 요리 중에
행복해.
다음 주 다다음 주 촬영이 아직 남아가지고 top 1을 못 정했는데 top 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행복해, 처음으로.
Top 3.
향이 약간 양고기 향이 나네. 침 나와. 먹을게요.
<clears throat> 1위는 아직 결정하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녹화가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마지막 화에서 어떤 반전이 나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뭐야? 뭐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진짜?
응. 진짜 맛있다. 안에 고기가 짭조름하면서 <laughs> 너무 맛있죠? <laughs>
아니, 맛이 있지. 맛이 없을 순 없잖아.
이거까지.
그렇게는 아닌데 빵하고 고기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 느낌이,
그니까요. 근데 짭조름하니 간이 딱 맞지 않아요?
네.
양고기 향 확 나면서?
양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빵하고.
그니까. 이거 힘들긴 한데 전화가 좀 한 조각씩 하는데.
이게 구워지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 바뀌고 나서 첫 촬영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좀 있어 보이는 요리를 하기 위해 가지고 시간이 오래
여러 조각 만들어서 한 10판 만들어서
만들어서 두 가지 한 줄 만들면 얼마 하고 하면 너무 잘 팔 것 같아요.
걸리는 요리를 였거든. 녹화가 이날이 제일 길었어. 저 파이 굽는데 1시간 가까이 써가지고 촬영이
해볼게요.
아, 진짜예요, 진짜로.
1시간 정도 올스탑이 됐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때 회의를 또 했죠.
왜 그러냐면 제가 양에 대한 거부감도 그렇고 다 알아요.
이렇게 하면은 촬영이 너무 길어진다.
죽는다는 걸. 처음에 기억이 안 되시는 거예요, 제가.
다음 회차부터는 빠르게 빠르게 가야 된다.
평소에 그랬어서. 네.
오래 걸리는 거는 미리 준비해 놓기 스킬을 쓰자.
진짜 우리 화를 시작을 했는데 익숙할 수도 있고 처음 볼 수도 있고 이런 걸 좀 가져와 봤어요. 이거 보신 적 있나요?
미더덕!
미더덕?
홍합!
홍합.
홍합이죠.
그죠? 미더덕, 홍합.
미더덕하고 홍합.
너무 좋아하죠.
이거 좋아하세요? 이게 정말 미더덕인가요? 얘는 홍합 맞아요?
어머, 나 홍합으로 보였는데 내가 잘못된 건가?
홍합 맞아요? 확실해요?
네.
이걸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제 홍합으로 알고 계시고 바로 요 녀석입니다.
얘를 깐 거 아니에요? 아닌가?
확실히 그 안에 즙이 많아요. 터지는 느낌. 훨씬 더 껍질이 얇고 안에 있는 즙이 팍 터지면서 그 바닷물이랑 약간 쌉싸름한 향이 올라오거든요. 나는 이 쌉싸름한 향이 싫어. 그래서 그냥 미더덕을 따라한 이 오만둥이를 먹는 게 저는 좋습니다.
얘는 오만둥이.
오만둥이요? 이름이 귀여운데?
오만둥이. 그죠? 오만 곳에 다 붙어가지고 자란다고 해가지고 오만둥이.
오만하구만 아주 그냥 아주 오만둥이.
얘는 이제 미더덕인데 생긴 게 약간 좀 더덕같이 생겨가지고 이가 옛날 말로 이제 물에서 사는 더덕.
오만둥이는 그냥 씹어서 먹어도 되는데 미더덕은 저 나머지 얇은 껍질 말고 저 까만색 껍질 부분 씹어 먹는 게 너무 질겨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미더덕. 진짜 홍합은 이제 요거예요. 요거죠. 진짜 홍합은 훨씬 더 커요.
이게 홍합이에요?
네, 이게 홍합이에요.
이건 뭐예요?
얘는 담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홍합이 진짜 비싸요. 담치는 싸구려거든. 이런 거 막 1kg 해봤자 얼마 하지도 않아. 근데 홍합은 되게 비싸. 근데 저는 조개류 중에 살밥 큰 애들 있죠. 막 그 뉴질랜드 홍합이라 그래가지고 녹색으로 크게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나 그런 거는 징그러워서 못 먹겠어. 조개가 막 주먹만 하면 좀 징그럽고 맛도 좀 별로야. 그냥 한 입에 다 먹는 게 좋아. 얘는 이제 미더덕. 얘는 향이 진짜 세요.
오만둥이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냥 통째로.
씁쓸한
아.
이거를 씹을 수가 없어요.
향이.
근데 드셔보시죠.
이것도 먹어봐도 되나요? 너무 행복한데 오늘?
해산물 좋아하시는구나.
진짜 좋아해요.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큰 거.
찌봉아. 와, 이거 봐, 이거.
와.
저거 봐.
이만해, 이거.
너무 징그러워.
다음 주에 또 와야 돼.
하나.
뭐 이렇게 커?
와.
보세요.
안에서 막 그 조개 내장 맛하고 이런 거 막 너무 싫어 저거.
요거는 달짝지근하면서 톡 터지고 이게 부드럽게 녹아지는데 얘는 딱 씹을 때부터 식감이 다 살아있고 안에가 부드럽게 있고 내용물 따로 있는 것처럼.
저봐, 지금 먹기 싫어하는 거지. 표정 관리 중. 아, 너무 싫어.
느낌이죠.
홍합 스테이크 무슨 아무 말이나 막 하죠 그냥.
육질이 되게 두툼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개 내장류 같은 맛이 훨씬 더 강하게 나요.
홍합 스테이크가 어딨어. 정신 차려 임마.
짬뽕을 만들 건데 홍합이랑 미더덕으로
네. 미더덕으로.
아, 해산물 너무 싫어.
이제 생각이 내면 어떤 게 더 맛있는지.
그냥 육고기만 하자.
미더덕이 향이 훨씬 강한가 봐요.
귀뚜라미는 육지 이거잖아. 육지.
알게리랑
오늘은 이제 분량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네 조금 더 일찍 넣었어야 됐어.
너무 맛있었다.
저게 너무 크잖아. 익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굉장히 오래 끓이면서
무슨 뭐 미더덕탕이야 거의.
와, 해산물이 이렇게 많다니.
이 홍합이 입만 벌리면 끝이에요.
저 그 틈새 라면 같은 색깔이 나오더라고.
청소하고 빡세고 이래야지.
오징어
지금 전혀 맛있는 음식을 담는 모습이 아니죠. 아무 감흥이 없죠 저는. 이걸 왜 먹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거 드셔보시고.
이거 해물탕인데요, 그냥? 다 보니까
미더덕이 들어가잖아.
면이랑
짬뽕하고 너무 달라.
미더덕 맛이 진짜 강하네요.
나는 미더덕이 들어가서 더 별로였어.
그게 이 국물에도 같이 들어갔어요.
내가 평소에 먹던 그 짬뽕 맛이 아니야. 진짜 너무 해물탕 같은 그런 해물 바다 맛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그래서 난 바다 맛이 싫어.
혹시 홍합도 좀 먹어줄래요?
난 고기의
정말
홍합도 좀 먹어줄래요?
찐득한 맛이 좋다고.
엄청 커. 이거 봐.
다 깐 건데도
저 또 홍합에서 또 육수가 나와가지고 홍합이 열리면서 육수 나오잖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거 뭐야 이거? 한 입에 못 먹어. 와.
홍합 안에 들어있는 게 대부분 다 또 바닷물 아니야.
이거를? 엄청 큰데?
이 또 바다 향이 너무 강해지더라고. 이 짬뽕에 바다 향이 강해지면은 행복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이 짬뽕은 고기 육수로 해야 돼.
이거
그게 좋은 거라고? 바다 맛이 좋으면 바닷물을 마셔.
그 참치랑 지미남치랑
그냥 바닷물에 밥 말아 먹어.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어울리나요? 짬뽕에?
오만둥이는 식감이 전부인 것 같고요.
써도 오히려 이 양념 맛에 뭔가 변화를 안 주니까 이걸 넣어도
랄랄상은 진짜 맛있어하는 것 같았냐고? 끝나고 나서 저거 다 먹었어요.
지금 드시고 있는 게 단가가 엄청 세요.
미더덕 자체가 오만둥이보다 비싸요?
미더덕이 비싸고 홍합도 훨씬 비싸요.
이유가 있네.
홍합이 너무 비싸.
홍합이 5개에서 6개에 2만 원.
네.
이 홍합이요?
그죠? 하나에 지금 3,000원, 4,000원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에.
양식이 없잖아.
이거 먹을 때마다 홍합값만 8,000원인 거예요. 홍합 원가만.
이거 한 35,000원 받아야 되나요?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삶이란 게 항상 이게 기쁠 수만은 없어요.
아니, 랄랄이 깜짝 카메라로 바꾸라고 해도 이렇게 하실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오늘은 맛있는 녀석들이.
이거는 원래 이 원맛이지.
아, 원래 이원 맛으로 바꾸면 안 돼요?
이 원맛은 아니고.
이거는 원래 맛있지로?
다음은 야외에서.
직접 잡아요?
야외에서 하는 게 좋으니까.
생선인데 야외에서 한다고요?
예.
날도 좋아지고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죠. 그럼요.
다음 주 야외인가? 왜 야외지?
나 저 진짜 안 먹어요.
아, 오케이. 이거는.
진짜 진짜 안 먹어요.